번들거리거나 뭐 텁텁하거나 끈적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는 좀 그런 뭐랄까요? 굉장히 좀 신기한 그런 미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INAE입니다. 요즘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춥지 않나요? 바람도 진짜 많이 불고 일교차 너무 심하고 확실히 좀 겨울이 오고 있는 게 많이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사실 제가 지성 피부인데 좀 이런 환절기 지나고 추위가 시작이 되면은 바로 싹 수부지로 변하거든요. 이런 데가 아시죠? 이런 데랑 뭐 입가 주변에 이 속건조가 시작되면서 수부지로 싹 변하는 그런 분들 저 말고도 왠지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딱 그런 피부거든요. 그래서 좀 이런 시기가 오면은 화장 안 뜨기 위해서 베이스 전후 단계를 꽤 신경을 써주는 편이에요. 안 그러면은 이렇게 좀 예쁘게 지금 이렇게 광이 나야 하는 부분이 다 뜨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하는데요. 요즘에 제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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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우 매우 아주 <laughs> 잘 쓰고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서 오늘 그거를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사실 뭐 어렵고 번거로운 거 없이 원래 그냥 제가 하던 루틴에 제품 하나 추가해가지고 써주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저한테 굉장히 잘 맞고 괜찮더라고요. 아비브 부활초 미스트 세럼 글로우 스프레이 이 제품인데 제가 원래도 이렇게 환절기 되고 추워지면은 속건조를 잡아야 하니까 기초 단계에서 미스트를 추가를 해주거든요. 그리고 또 사무실 같은 데 꼭 놔두고 굉장히 수시로 뿌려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 친구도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좋은 기회로 처음 써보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. 우리가 확실히 베이스가 좀 예쁘게 잘 깔리고 잘 먹기 위해서는 이 피부 안에서부터 탄탄하게 그 보습감이 잘 채워져 있어야 하거든요. 근데 얘가 쓰면 쓸수록 뭔가 그런 속 건조한 건 좀 잡아주는데 뭔가 차르르한 좀 광감을 내준달까요? 그래서 이거를 이제 피부에 쫙 뿌리고 나서 요 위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싹 해주면은 뭔가 그 베이스 메이크업 위로 쫙 이렇게 하면서 은은한 속광이 되게 비치는 느낌이에요. 이게 조금 신기하잖아요. 왜 이렇게 미스트인데 광을 뭐 이렇게 잘 내주지 싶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지금 보이시죠? 이게 오일 성분의 미스트예요. 오일 미스트에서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는데 이 오일이 피부 친화적 성분의 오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많이 뿌려도 번들거리거나 뭐 끈적거리는 거 하나 없이 약간 되게 사람한테서 날 수 있는 그런 본연의 예쁘고 뭔가 그런 깔끔한 광 있잖아요. 그런 광감을 내줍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요즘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.
일단 세안만 마치고 온 상태인데요. 세안 후 피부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패드로 가볍게 닦고 미스트를 찹찹 뿌려줍니다. 그리고 미스트가 피부에 잘 먹도록 무조건 다 흡수시켜주면 되는데요. 겉도는 거 없이 흡수가 되어야 예쁜 속광이 잘 나타나요. 그러니까 꼭 피부에 다 흡수시키는 게 중요해요. 그 다음 원래 하던 대로 스킨케어를 마무리해주고요. 이렇게 하면 이제 화잘먹 피부가 완성됩니다. 여기에 어떤 베이스를 깔아도 화장이 쫀득하게 잘 먹기 때문에 메이크업 전 이런 피부 상태를 만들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베이스 메이크업 단계에서는 퍼프에 미스트를 뿌려서 사용하는데요. 평소에 저는 매트 파데를 즐겨 써서 이렇게 퍼프에 미스트를 뿌려 사용하면 겨울에도 촉촉한 속광이 잘 나타나더라고요. 그리고 피부에 더 쫀쫀하게 잘 붙는 느낌이었어요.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주고 나면 쫀득하게 피부 화장이 잘 먹었죠. 여기에 피부광을 더 더하고 싶다 하시면 한 번 더 미스트를 뿌려주면 됩니다. 그러면 확실히 얼굴에 자연스러운 광이 더해져서 피부가 더 좋아 보입니다. 짠!
그래서 이 부활초 미스트가 진짜 좋은 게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이제 오일 베이스의 미스트잖아요. 근데 사실 저는 지성 피부여서 이런 오일 제품 사용하는 거를 크게 선호하지는 않았거든요. 왜냐면은 행여나 또 너무 기름져 보이고 번들거려 보일까 봐 약간 꺼려 했는데 되게 차르르하고 속부터 뭔가 그 쫀쫀한 쫀강이 채워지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막상 뿌려보면은 뭔가 광은 나는데 번들거리거나 뭐 텁텁하거나 끈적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는 좀 그런 뭐랄까요? 굉장히 좀 신기한 그런 미스트입니다. 그래서 얘를 아침에 뿌리고 나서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하면은 이런 부분이 진짜 깐달걀 같은 그런 피부같이 쫙 표현이 돼서 너무 예쁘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그걸 뿌렸고 촬영하기 전에도 지금 또 많이 뿌려주고 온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메이크업 하고 나서도 건조하니까 미스트를 잘 뿌려주는데 그럴 때 이 미스트 분사 입자가 너무 크면은 아시죠? 그 막 이렇게 방울방울 같이 맺혀가지고 자칫 잘못 건드렸다간 그냥 메이크업 벗겨지거나 뭉치거나 막 그런 미스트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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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거든요. 정말 되게 미세한 그런 안개 분사여가지고 제가 이거 뿌릴 때 되게 듬뿍 뿌리는 편이거든요. 그런데도 뭉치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싹 이렇게 스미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메이크업 위에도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. 우리 특히 직장인분들 이제 점점 날씨가 더 추워지고 건조해지면서 그 사무실이 막 이렇게 많이 텁텁해지잖아요. 완전 막 일하다 보면은 여기 막 진짜 막 퍼석퍼석 말라가는 그 느낌 뭔지 아시죠? 그럴 때 이거 책상 한 켠에 이렇게 두셨다가 쫙 이렇게 수분 공급 해주시고 그런 사무실 찐템으로 제가 정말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요즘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아비브 부활초 미스트 소개해드렸는데요. 예쁜 그런 차르란 윤광 피부를 만들어줘서 좀 빠질 수 없는 저의 메이크업 필수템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아비브 부활초 미스트가 런칭 기념으로 12월 1일까지 아비브 공식몰에서 최대 35% 할인 행사가 진행 중이에요. 날씨가 이제 점점 추워지고 건조해지는데 저처럼 좀 화장이 잘 안 먹고 뜨는 분들이 계신다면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